아, 여기는 부안에 있는 샹그릴라? <laughs> 예, 펜션인데요. 여기 3층까지 건물이 되어 있고 이렇게 지금 해변가에 해변이요. 정말 예뻐요. 예, 요만한 해변. 섬에 들어온 느낌이에요. 네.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저희 지금 모임 준비하고 있고요. 이렇게 음향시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요트도 있어요. 이야, 저 보이시죠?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그네도 있고요. 여기는 일광욕 하는 데인가요? <laughs> 예, 일광욕을 할 수 있게끔, 그쵸? 예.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면 그네도 있어요. 그네도 있고, 지금 이제 행사 준비로 좀 분주하긴 한데, 이렇게 보니까 튜브랑 이렇게 대여해 줄 수 있는 장비 보관소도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네요. 샤워장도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펜션이 있어요. 펜션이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. 커플이 즐길 수 있는 펜션도 있고요. 이렇게 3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기존 뭐 웬만한 건 다 있는 것 같아요. 화장실도 있고, 예, 저희는 이렇게. 저희는 여기서 지금 한 4명 정도 여성 그룹이 잘 방이에요. 예. 그리고 이제 방마다 다 구조가 살짝씩 틀린 것 같아요. 약간 복층으로 돼 있는 데도 있고요. 침대방도 있고요. 굉장히 다양해요. 근데 이 해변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예, 정말 말 그대로 딱 섬에 들어와 있는 느낌? 섬에, 예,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부안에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진 해변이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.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첫 도착하자마자 지금 찍은 거기 때문에 제가 또 짬짬이 또 좋은 정보나 자료 있으면 또 올려드릴게요.